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예, 또 이 호 채널에서 그냥 바로 해보죠. 이 호 채널에서 미세먼지 이걸로 쉽게 볼 수 있죠. 아지직만 열 번. 회사에 불만은 있지만, 예, 한번 불만으로 한번 해볼까요? 회사에 불만은 있지만 뭘 하고 싶은지 모르는 당신에게. 회사에 불만은 있지만, 회사에 불만은 있지만 뭘 하고 싶은지 모르는 당신에게. 이 호 채널에서 봤고요. 누가 한 말입니까? 구글 수석 디자이너 김은주. 이은주 구글 수석 디자이너. 불만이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만. 예. 여기서 중요한 건 한 줄로 정의할 수 있겠죠. 뭐 만족하지 못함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네 줄로 한번 문장으로 여러 개의 말로 한번 설명해 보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뭐예요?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생각. 예, 불만. 불만은 음, 만족감이 없는 상태로 감사보다, 감사의 이유보다 만족스럽지 않은 상황이 더 크게 느껴질 때 보이는 태도다. 품성적 부정의 요소만은 아니다. 창조의 시발이기도 하다. 문제 해결자들은 만족하지 않는 문제, 문제를 발견하고 그것을 해결해 나간 창조자, 도전자들이다. 도전자들이라. 네, 제가 지금 간단하게 바로 썼지만 여기서 이 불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순간에는 부정적인 요소로 나타나겠지만 이 불만이라고 하는 것은 꿈과 비전을 가진 이들에게 그것을 좀 또 다른 긍정적인 요소로도 작용되는 부분이거든요. 어떤 사람들이 나는 지금의 재정 상태에 만족스럽지 못해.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불평하고 그리고 오늘의 삶에 대해서 침울한 태도를 보인다면 그 불만은 부정적인 요소지만 여러분들 어, 돈을 벌기 위해서 아니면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 하려고 하는 이들, 그리고 또 공부를 하는 이들에게 있어서 오늘의 성적에 만족하지 못하는 그 요소, 항상 새로운 발전을 도모해 나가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이들에게 보여지는 그 이전에 이면에는 불만족스러운 어떤 그 문제를 봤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지려고 하는 그런 욕구를 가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간단하게 네 줄이지만 한번 나의 생각을 한번 이 불만이라고 하는 단어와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예, 불만이라고 하는 것을 사전에서 찾아본다면 한번 네이버에서 찾아볼까요? 오늘 이건요. 불만, 불만, 아닐부 찰만, 아닐부 찰만. 차지 않았다. 차지 않았다는 거죠. 여기서 뜻을 보니까 마음이 흡족하지 않음. 마음에 흡족하지 않음. 비슷한 말, 불만에 비슷한 말, 불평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의미의 좀 확장 차원에서 뭔가 부족을 느꼈을 때 그 부족함이 불만으로 이어지니까 부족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말은 일단 불만이니까 만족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족했을 때 나타나는 그러한 반응 가운데 하나가 감사죠. 감사. 이 두 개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만족이 satisfaction인가요? 그러면 이제 불만은 dissatisfaction. dissatisfaction. 예, 지금 우리가 초점을 맞추는 것은 뭐 영어가 아니니까 요 하나 정도 하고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불만 뭐 하나 한다면 컴플레인 정도가 또 되겠죠. 불만을 가지고 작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관 키워드를 교육, 자녀 교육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장 만들기, 음, 관계 자녀 교육을 진행하는 가운데 불협화음이 끊이지 않는다. 서로 불만족한 가운데 신경전이 오간다. 스트레스 쌓여간다. 어쩌면 피할 수 없는 필연이리라.
그 과정을 통해 성장해 감을 기억하며 오늘도 인내로 버텨본다. 이것이 교육하는 부모, 특별히 어머니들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녀 교육을 진행하는 가운데 불협화음이 끊이지 않는다. 서로 불만족한 가운데 신경전이 오간다. 스트레스도 쌓여간다. 어쩌면 피할 수 없는 필연일이라. 그 과정을 통해 성장의 감을 기억하며 오늘도 인내, 인내로 버텨본다. 자녀 교육에 있어서 불만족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 부모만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관계라고 하는 것은 쌍방입니다. 자녀들도 부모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죠. 여기서 누가 올, 옳고 그름을 논하기 시작한다면 그 관계는 극단으로 치달을 수가 있습니다. 아, 사람마다 품성이 다르고 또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결과가 다르겠지만, 아, 바로 이렇게 불만이라고 하는 그 키워드를 통해서도 한번 자녀 교육의 그러한 생각들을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것은 어, 어떤 특별한 어떠한 어휘가 아닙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알고 있고 쉽게 접할 수 있는 어휘, 그 하나를 생각의 마중물로 삼는 겁니다. 그리고 첫 번째 생각의 마중물을 통해 우리가 꼭 반복적으로 지속해야 되는 것은 그것을 정의해 보는 겁니다. 오늘 나의 정의, 만족감이 없는 상태로 감사의 이유보다 만족스럽지 않은 상황이 더 크게 느껴질 때 보이는 태도, 품성적 부정의 요소만은 아닌 창조의 시발점, 문제 해결자들은 만족하지 않은 문제를 발견하고 그것을 해결해 나간 창조자, 도전자들이다. 중요한 것은 어휘를 통해서 나의 생각을 정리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생각이 정리되면 그 정리된 생각은 이제 또 다른 정보들과 연결되면서 질을 높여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여기 불만에다가 자녀교육이라고 하는 그 키워드를 붙여서 네 줄의 어떤 내용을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 불만에다가 자녀교육만이 아니라 또 다른 키워드들을 붙이고 그것을 연결시켜가면 여러분 불만과 자녀교육을 주제로 책 한 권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책 한 권을 쓰는데 에이포 한 백 페이지 정도, 한 삼백 몇십 페이지 분량의 책을 만들려면 그 정도의 분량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그 많은 양을 쓰냐라고 하는 그 질문의 답변은요. 키워드를 찾고 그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연관 키워드를 확장시켜가면 됩니다. 그리고 구조를 만들고 논리를 만들어 나가면 되는 것이죠. 필요한 예제, 그러한 사례들을 모아서 독자들에게 필요한 메시지를 구성하면 되는 겁니다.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모든 결과물들은 이러한 사고의 프로세스를 거쳐서 만들어져 갑니다. 어휘 하나를 정의하는 것, 그 정의의 분량을 늘려가고 그리고 그 정의에 있어서 연관 키워드들을 더욱더 다양화시키는 가운데 우리의 내용은 더욱더 풍족해져 갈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이렇게 하루에 하나씩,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루에 하나씩 어휘를 정리해 본다면 여러분의 사고 역량만 자라는 것뿐이 아니라 실제 여러분의 현장 속에서 여러분의 영향력도 확대되어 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시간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